YongDal님, 어, 주무시네? 아니, 오늘 촬영 가신다면서 주무시고 계시면 어떡해요?
얼굴이 썩 좋진 않은 YongDal씨.
오늘 촬영 가신다면서요? 지금 주무시면 어떡해요?
오늘 주말 아닌가?
오늘 금요일이에요. 일어나셔야죠.
아, 금요일이구나.
고기티.
몇 시지?
이걸 진짜 입으시네요, 고기티를.
생각날 때마다 입어 이거. 열두 시, 열두 시다. 아, 늦었다. 어떡해, 미안해가지고. 기다렸어 거기서?
아유, 네, 기다렸죠.
아, 밥은 먹었어? 밥?
밥 아직 못 먹었죠.
그래, 밥 요리나 해줄게.
뭔가 이상하다.
아니, 고기가 거기서 나와요?
요즘, 요즘 도둑이 많이 들어가지고 잘 숨겨놔야 돼요.
최근 도둑 때문에 힘겨운 삶을 보내고 있다는 YongDal씨.
돼지고기, 소고기 어떤 거?
아, 저는 뭐 다 상관없어요.
둘 다 구울까 그러면?
네. 네, 시간 괜찮아요? 촬영 가야 되는데.
먹고 하는 거야 원래 다.
늦잠을 자놓고 너무나도 뻔뻔하다.
소고기부터 그냥 구울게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아, 이 새끼 말 안 듣네 이거. 집이 오래돼가지고 좀 잘 안 돼 이게. <laughs> 배 많이 고파?
아, 네, 괜찮아요.
아, 그래도 내가 기다리게 했는데 고기는 좀 대접해줘야지. 나 그, 여기 오 분만 걸어가면은 고기 구울 수 있는 데 있거든? 거기 가서 먹자.
그러면 감사히 먹겠습니다.
어, 가자.
네. <laughs>
미안하다 진짜 기다리게 해가지고. 아, 진짜 미안하다.
아니요, 아니요.
고기를 구우러 어디론가 향하는 YongDal씨.
저기야 저기.
저 여기 여기서 고기 먹는다고요?
여기 고깃집인데?
뭔가 이상하다.
못, 못 들어봤어요 고깃집 여기? 가자.
<laughs> 여기서 아, 안 될 것 같은데.
갑자기 망을 보기 시작하는 YongDal씨. 그의 행동이 심상치는 않다.
와, 여기 보안 봐. 안 보여.
졸라 수상하다.
들어와. 아무도 없어.
어라? 여긴 부엌이 아닌데요.
됐다. 일로 와봐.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이거 이게 뭐예요?
후라이팬이야.
레이저 프린터가 아니에요?
쓰리, 쓰리디 프린터, 쓰리디 프린터.
아,
오케이. 예, 좀만 기다리면 백십오 도까지 올라가거든? 여기다 이제 고기 올려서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아.
이걸로 고기를 먹는다고요?
사람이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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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처음 보신 분이 계셔서.
안녕하세요. 다행이다. 대, 대, 대표님은 아직 저쪽 방에 계시죠? 지금 열로 잘 안 오시죠, 근데? 아, 괜찮습니다.
올라오신 거예요?
몰랐어요, 지금.
아, 오케이.
말 안 하고 와가지고.
아, 오케이.
아유, 혹시 뭐 좀 비밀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네.
가까스로 위기 상황을 모면하는 YongDal. 너무 운이 좋은데요.
다행이다. 신입분들이셔가지고.
개꼰대 새끼다.
네. 익고 있어. <laughs> 익고 있어. 나의 이론은 맞았어. 자, 고기가 익고 있긴 한데 왜 온도가 백구 도야 지금. 백구 도라서 아, 점점 떨어지고 있다 온도가. 어때?
노릇노릇 맛있게 익고 있는 소고기. 백십오 도 이상 올라가지 않아 절대 탈 리가 없다는 장인만의 노하우라네요.
보여? 지금 보면은 양쪽 겉이 완벽하게 익었지.
네.
안, 여기 안쪽은 빨간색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미디움 레어 이거. 자, 이걸 이렇게 손에다 올려가지고 아씨 먹어볼게. 음, 아, 너무 맛있어. 음, 와,
저 해주신다 하지 않았어요?
미쳤다. 아, 잘 익은 거 보여?
와. 와, 먹어볼래? 안 돼, 임마. 순, 순서가 있지.
야, 이 개새.
아, 뜨거워. 아.
진짜 혼자만 맛있게 처먹는 개, 아, YongDal씨. 어떻게 이런 노하우를 얻을 수 있었던 걸까요?
부엌에서 대놓고 고기를 구우면, 어? 와, 쟤 일 안 하고 고기 굽네라 생각을 할 거 아니야, 그지?
그쵸?
근데 여기서 고기를 구우면 무슨 생각하겠어? 열심히 일하고 있네 생각할 거 아니야, 그지? 여기까지 안 와. 여기 머리통만 보고 아, 쟤 열심히 일하고 있구나 하고 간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여기서 고기를 왕년에 많이 구워 먹었어.
음.
다음 사용을 위한 뒤처리는 필수. 전원까지 반드시 꺼야 합니다.
누가 여기서 고기 구웠는지 알겠냐고, 그지? 지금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지금 간다고요? 이렇게 가도 돼요?
잘 먹다 갑니다.
진짜 가시게요? 아니, YongDal님!